치킨 우리 마지막에.
뭐라고? 뭐라고 김종국 지금?
뭐라고?
뭐라고?
아니야.
내가 못 봤을 것 같은데 이러는 거야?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정말 엄마가 영어.
현지 씨, 뭐, 뭐 그런 거 없었어.
어머, 오빠 코끝에서 지금 이거 내가 봤거든?
어? 에이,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여기다 둘이 있는데 지금?
아니, 왜 이래요? 뭔지 알죠? 왜 이래, 둘이? 지효야.
잘, 잘 생각해. 어? 잘 생각하라고.
지효야, 잘 생각해. 현지 씨, 잘 생각해요. 지효 쉬운 상대 아닙니다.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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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지 씨 잘 생각하세요.
정말로. 진짜 쉬운 상대 아니에요.
여기 지금 세훈 씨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처럼 어떻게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굉장히 이게.
아까 한번 봐줬어.
아, 진짜로? 한번 봐줬으면 이번에 뜯을 때네? 아니, 아니, 지효 그게 아니야. 지효야, 그게 아니야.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지효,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현지 씨? 야, 너 그것도. 야, 이거 정말 등판만 보면 왜 이렇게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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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오빠 내 병이 있어.
어? 그지? 아, 우리 다 이거 병. 우리 병, 그지? 아, 우리 다 이거 병. 아, 우리 다 이거 병. 우리 병 치료해줘요, 우리.
나 지금 지금 봤지 오빠?
왜, 왜?
지금 봤지?
병 걸렸구나!
얘도 병 걸렸어.
어?
얘도 병 걸렸어.
아, 그렇지, 병 걸렸어.
얘도 병 걸렸어 지금.
이게 원래 들어오면 병이 걸려.
그랬잖아. 어떻게 할 거야?
아, 일단 지효야, 일단, 일단 흩어지자.
그래 일단 일단 흩어지자.
어.
얘, 야 너도 야 너도 가버려. 지금.
아, 근데 두 사람 되게 즐거워하더라, 뛰면서. 진짜 즐거워하더라. 표정에 함박 웃음이 막.
해맑더라, 해맑어.
내가 잡혀, 내가 많이 잡혀봤잖아. 정말 잡혀본 사람 중엔 최고야.
추선수가요?
추선수가 최고야.
야, 김종국하고 어떻게 되려나. 아, 추선수!
오!
아웃됐어요? 예?
종국이한테?
종국이한테 아웃됐다고?
야, 진짜? 와.
아, 어떡하다가.
진짜요? 아, 말도 안 돼.
아니, 아니, 어떡하다, 종.
아, 예, 반갑습니다.
와, 종국이한테?
네. 아, 죄송합니다. 아까 어, 인사도 못하고.
일 대일로?
아니, 아니에요.
일 대일로?
어, 완전 팬.
예.
야. 아.
나 정말 이기고 싶었는데. 아.
정말 이기고 싶었는데. 아니, 방송 볼 때마다, 야, 저거 한번 딱 하면 되는데.
아니, 이제 여기 출연한다니까 네. 이제 많은 이제 주위의 지인분들이나 친구들이 꼭 김종국 씨 이기라고.
어. 어. 아, 근데 어떻게 해요, 져가지고.
너무 센 척 한다고.
아, 너무 센 척.
센 척 한다고. 그래서 정말 이기고 싶었는데.
근데 친구들이 보시다가 이제 깜짝 놀랐어요. 아, 센 척하는 게 아니네.
세네.
세네.
세네. 야, 세네.
어디야? 어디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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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당신은 아웃입니다. 아웃. 아웃.
나 진짜. 아, 나 쓰러지고 너무 굴욕적이었어. 아, 진짜 너무 굴욕적이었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아니, 아니. 저 누군지 아세요?
네.
아, 누구, 누군지.
당연히 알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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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아웃됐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나 이러면 못했는데. 네네네.
어, 저, 어, 어, 이거 잔인하다, 은근히. 은근히 잔인해.
어, 둘 남았어?
곰과 사자의 싸움입니까?
이야.
곰과 호랑이의 싸움.
류현.